안녕하세요. team Budding입니다. Budding은 싹트다라는 뜻으로, 즉 재능을 싹 틔어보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큰 뜻으로 점차 새싹이 싹 틔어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점차 성장하며 발전해 나아가 큰 나무가 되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무페이, 중퀄리티를 지향하고 있으며 더빙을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팀원을 모집하려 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14명이며 여더빙 5명, 남더빙 4명, 일러스트 2명, 편집 2명, 매니저 1명입니다.
지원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에 들어가셔서 자신에게 해당하는 지원 분야, 활동명, 성별과 면접본, 그리고 경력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면접본은 다음과 같습니다. 더빙 부서는 연령별 목소리가 다른 영상 또는 녹음본 2개 이상, 일러스트는 LD 전신 2개 이상 또는 SD 전신 2개 이상, 편집은 자신이 작업한 1분 이상의 작업물 2개 이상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든 면접은 매니저 제외 2차에 걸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대사항으로는 전체적으로 마감이 빠르신 분, 탈퇴율이 적으신 분, 소통이 좋으신 분을 우대하고 있고, 더빙 부분은 모두 미성이면서 음질이 깔끔하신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일러스트는 그림체가 깔끔하신 분을 우대하고 있고, 편집은 더빙용 영상이 제작 가능하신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니저는 경험이 있으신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리며 저희는 팀에서 만나요.